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연예 기사를 한번 보겠는데요. 에세이입니다. 자, Enduring Appeal of Usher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어셔라는 물론 동사로 뭐 어서 오십시오 할 때 usher 안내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동사로 쓰이면은. 근데 여기서는 지금 대문자잖아요. 그래서 지금 고유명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어셔라는 가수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어셔, 알앤비의 황제다. 마이클 잭슨을 이은, 환, 이은 그런 슈퍼스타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아, 이분을 잘 모르시면은 우리나라의 그 비, 비 아시죠? 가수 비. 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자, 그래서 어셔의 enduring, 지속적인 매력이다. 이렇게 지금 제목에 나와 있어요. 자, 어셔 어필. 자, 어셔의 매력은요, lie, 놓여 있다는 거죠. 어디에? Deep sense of intimacy. 자, intimacy란 말은 원래 친밀한 뜻인데 이게 이제 애정 표현 뭐 이런 말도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친밀감이냐면 permeate his music이죠. 그의 음악에 스며들어 있는 어떤 그런 친밀감, 깊은 친밀감. 여기에 이 어셔의 매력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타임지에. 자, three decades into his career. 그러니까 데뷔 지금 삼십 년이 되고 있는데, 자, Usher is bring his charm. 그의 매력을 지금 bringing, 가져오고 있다. 어디에? To his biggest audiences yet. 그러니까 그 어, biggest yet 하면은요, 이 yet이란 표현이 지금까지 가장 큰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the biggest yet 하면 아직까지는, 지금까지는 최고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관중들에게, 청중들에게 최고의 그런 매력을 가져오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이 yet이 덩어리 표현으로서 the biggest yet 하면 지금까지 가장 큰 이런 뜻이고요. 만약에 worst yet 하면 최악이죠. 지금까지 최악의. best 하면 지금까지 최고의 뭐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yet이 아, 이런 의미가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최고의 그런 audience에게 매력을 주고 있는 지금 어셔에 대해서 에세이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이분의 노래 스타일을 보면 지오디, 이천이십이 년 콘서트를 했었죠. 지오디의 부활. 자, 지오디의 느낌, 그 다음에 박재범, 그 다음에 비, 이런 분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다음에 빅뱅, 뭐 이런 가수들이 어, 어셔의 영향을 받았다. 그러면 이분들의 스타일을 다 이제 벤치마킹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춤추는 거라든지 비와 좀 비슷합니다. 자, 이분이 지금 칠십팔 년생, 사십오 세고요. 텍사스 댈러스 출신, 싱어송라이터, 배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앤비 팝, 활동 구십일 년, 구십 년대 가수가 되겠죠.
구십사 년 앨범 어셔라는 그 앨범으로 데뷔를 했고요. 자, 레이블 음반 회사는 LaFace 레코드, 아리, 아리스타 레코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진은 지금 오십팔 차 슈퍼볼 하프 게임 쇼에서 지금 공연하는 모습이죠. 자, 슈퍼볼은 가장 미국에서 인기 있는 공연인데 그 경기장에서 경기 이제 중간에 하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게임 쇼가 되겠죠. 여기에 등장하는 그런 어, 뭐 비욘세라든지 한번 이야기했었죠. 자, 슈퍼볼의 하프 게임 쇼에 나왔다. 자, 그 앨범을 잠깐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 구십일 년도에 이제 열세 살에 아, 그 appear 등장했다는 것이죠. On the Talent Competition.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탤런트 쇼 그런 경쟁 프로그램에 우리나라 말하면 뭐 그런 어, 트로트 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이제 나왔다는 거죠. 그 제목이 이제 Show Star Search, 뭐 스타를 찾는 프로그램 뭐 여기에 이제 나왔다는 것이고 여기에서 그가 이제 land record deal with LaFace Record. 그러니까 라파스 레코드와 이제 deal을 레코드 계약을 했다는 것이고 구십사 년도에 이제 열다섯 살 때는 이제 release 출, 출시했다는 거죠. Self-titled 데뷔 앨범인 어셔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mixed review 그런 앨범이 나왔다. 어셔라는 앨범. 자기 모습의 사진을 이제 실었네요. 자, 세 번째 사진은요. 음, 이천일 년도 아, 그가 이제 first 그래미상, 그다음에 Best Male R and B Vocal Performance, 그러니까 남자 보컬상, 그다음에 그 You Remind Me라는 song이었나 봐요. 자, he would go on to win seven more. 그리고 나서 일곱 번째 더 그래미상을 받았다는 것이고, 그래서 스물세 번의 연속 total nomination 지명을 받았다. 이렇게 되고 있고, 그다음에 이천사 년도에는 이제 남, dominate chart, 차트를 이제 선도했다는 거죠. 지, 주도했다는 것이죠. 이제 Confession이라는 그런 앨범이었는데, 아, 그게 이제 fourth 스튜디오 앨범이었나 봐요. 네 번째 스튜디오 앨범. 그 다음에 number one 앨범이었는데 이것이 one million, 백만 장 이상을 팔, 팔았다는 것입니다. 자, 카피란 말은요, 복사란 뜻이 아닙니다. 책에 한 부란 말도 있고 음반 한 장을 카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백만 장을 음반을 이제 판매를 했다는 거죠. 첫 주에. 아, 나중에는 becoming diamond certified. 나중에 이제 다이아몬드 인증을 받았다는 거예요. 앨범을. 그리고 making Usher the last R and B artist. 그리고 마지막 알앤비 아티스트로 만들었고 the last black artist of any genre to earn this distinction. 이러한 distinction, 차별, 예, 뚜렷한 차이점, 우수 이런 뜻이죠. 걸출함. 이러한 특출남을 얻은 흑인 첫 번째 마지막 장르의 어떤 흑인 아티스트다. 이런 평가를 받았다. 이천십일 년에는요, Make a surprise guest appearance at Super Bowl. 아까 말했듯이 그 슈퍼볼 경기에 이제 하프 게임에 나왔다는 것인데, Black Eyed Peas라는 그 사람들과 함께. 자, 이곳에서는 그는 perform his song Oh My God, 오엠지와 이제 Will I Am과 같이 Oh My God이라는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에세이 기사를 좀 소개해주고 있어요. 자, 이천이십일 년은요, residency in Las Vegas. 우리가 이제 상주란 말을 쓰잖아요. Residency. 그래서 예술가 뭐 어떤 전속 기간이란 말을 씁니다. 예를 들면 뭐 상주 작가, 뭐 상주 아티스트 이런 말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 라스베가스 하면 뭐 쇼의 전성 그런 무대가 많이 있는 곳인데 여기에서 이제 residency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popular, so popular, 너무나 인기가 많아가지고 book a sold out second residency a year later that. 그러니까 거의 백 개의 쇼를 러닝했던 그런 두 번째 그 전속 계약을 이제 했는데 그것이 다 팔렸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ending in December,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두 번이나 연장하면서 전속 기간을 연장했고 그것이 다 sold out, 판매가 됐다는 얘기죠. 완판됐다, 완판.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듯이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제 헤드라인에 장식을 했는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슈퍼볼 그 게임에 이제 이런 것이 있었다는 거죠. 하프타임 쇼에 이월 십일 일자. 자, 그의 ninth 스튜디오 앨범이 이제 Coming Home, 자, 열한 번째, 아, ninth인가요? 아홉 번째 앨범인 Coming Home이 나왔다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그가 퍼포먼스 하기 전에 이틀 전에 set to be released, 출간이 되었다. 자, Coming Home이라는 앨범이 되, 되겠네요. 어, 근육질의 어떤 뒷모습과 어, 복숭아를 들고 있네요. 재밌는. 자, 그 내용을 한번 요약해서 몇 개 방금 서술했던 내용을 한번 영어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여름에 Video of Usher. 자, 비디오. 그러니까 어셔의 그 비디오는요. 자, 세레나데라고 하죠. 우리가 세레나데란 말은 이제 serenade라고 하죠. 영어로는 serenade. 사랑하는 여성의 집 창가에서 부르는 노래, 노래로 사랑 고백 노래인데 이분이 R&B 노래를 하다 보니까 예, 그 어셔의 비디오에 어, 세레나데, 그러니까 세레나데 actor 케이크 팔머. 자, 케이크 팔머라는 배우면서 그 R&B 래퍼죠. 이 여자죠, 이 여자. 이 여분이, 이분이 이제 라스베가스 residency 쇼에 이제 초대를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제 make the round online, 온라인상에서 이제 이게 떠도는 일종의 짤인데, 어, 그 소문 등이 이제 퍼졌다는 거죠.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 지금 옷을 입고 있는 거 보세요. 굉장히 그 살이 다 드러나는 그런 좀 야한 옷을 입고 있는데 이분이 남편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알앤비라는 것이 사랑의 고백이 노래인데 같이 둘이 노래를 불렀단 말이에요. 무대에서, 라스베가스 무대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온라인에서 이제 소문이 퍼진 거예요. 이렇게 좀 야한 옷을 입고 했다, 뭐 이런 게. 그러다 보니까 이 클립 동영상이 어셔가 이제 slow dance with the star like she's the only person in the room. 마치 그 사랑 고백을 하는 것처럼 In the room, 방 안에서 어떤 그 유일하게 그 부르는, 그녀가 혼자 있, 있다라고 생각하고 부르는 노래와 같은 slow dance. 그러니까 어셔가 이제 이 스타와 함께 천천히 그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이 온라인상에서 소문이 퍼지면서 이걸 남편이 봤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cool은 잔잔한 목소리로 노래하다. 그의 이제 그 falsetto란 말은 이제 가성이란 뜻이거든요. Laden, 가득한. 이 알앤비 가수가 가성이 가득한 그러한 음, 이천십 년의 발라드 There Goes My Baby라는, baby가 애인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애인과 함께 간다 뭐 이런 노래를 이제 잔잔한 목소리로 이제 가성으로 불렀다는 것을 지금 묘사하고 있어요. 이 동영상 한번 클립해서 보십시오. 자, it was all enough to leave Palmer starstruck and giddy. 그러다 보니까 충분했다는 거죠. 뭘? 팔머라는 이 여자 래퍼가 또 가, 배우면 배우였죠. Starstruck and giddy였다. Starstruck. 그러니까 반했다는 거예요. 반하, 반했고 giddy, 현기증이 나는 그러한 동영상으로 남기에는 충분했다는 것이죠. 자, 그 노래와 댄스와 어셔의 이런 undivided. 자, divide란만 나누어지지 않은 것이죠. 그러니까 분열되지 않은 완전한 이런 뜻이 되겠어요. 이런 완전한 관심들이 바로 the stuff of a romantic fantasy. 즉 알앤비 star has been cultivating for three decades. 그렇죠. 이런 알앤비 황자, 황제인 이 어셔가 수련해 왔던 거죠. Cultivating. 삼십 년 동안 이렇게 수련해 왔던, 양식해 왔던 이런 로맨스, 로맨틱한 그런 판타지를 심는 것에서의 그런 물건이었다. 그러니까 어, 어셔의 노래 스타일이 이런 낭만적이고 로맨틱한 그런 판타지를 심기에 충분한 그런 자질이 있는 영상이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봐도 그냥 녹아진다는 것이죠. 로맨틱한. 아, 그렇지만 이 seductive, 좀 뭐랄까 좀 야하게 그, 그 뭐랄까 그 요구하는 거죠. 현혹 현혹시키면서 존경심이 있으면서 어, flirtation. Flirt란 말은 원래 추파를 던지는 듯한 알앤비가 좀 그런 노래들잖아요. 좀 지, 질적이면서 질퍽질퍽하면서 wholly charming, 완전히 매력적인 이러한 노래들을 이제 삼십 년 동안 cultivating, 만들어 왔다는 거죠. 자, 그 영어편 보세요. 예, seductive, 누굴 이렇게 추파를 던지면서 이렇게 그 유혹하는 것이죠. 존경심이 있으면서 조금 이제 추파를 던지는 느낌, 매력적인 그런 알앤비 스타였다. 그것의 대표적인 자질을 보여주는 영상이 이 영상이다. 자, 팔머의 그런 unfettered, fetter란 말은 제약을 받지 않다. 그러니까 이렇게 팔머의 제약을 받지 않는 그런 joy, 기쁨, 이 노래를 들으면서 같이 부르면서 이렇게 기뻐하는 것들은 너무나 tangible, 손에 잡힌다, 구체적이기 때문에, 그리고 so infectious, 전염성이 강해, 강하기 때문에 that 그 결과 I could feel myself blushing, 나 스스로가, 스스로가 이 글을 쓴 사람이 blushing, 얼굴이 빨개지면서 falling under the irresistible spell of Usher. 이 spell, 그러니까 어셔의 이런 매력 덩어리에 irresistible, 저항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저항할 수 없는 곳으로 falling, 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비록 스크린이지만. 그러니까 이 글의 지금 한마디의 말은 이 어셔의 매력을 지금 절대적으로 묘사하고 있는 어, 매력 덩어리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영상 하나만 봐도 나도 푹 빠진다. 이렇게 지금 작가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에세이 작가가. 자, there never been a better time. 자, 비교급이잖아요. 그러니까 비교급 앞에 never니까 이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즉 최상급이죠. Reconsider the enduring thrill of Usher charm. 그러니까 어셔 이런 매력의 지속적인 thrill, 이런 전율, 전율을 다시 한번 reconsider, 고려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 무엇으로서? 이 마흔다섯 살의 싱어이면서 songwriter이면서 댄서이면서 actor였던 이 어셔. 그러면서 쇼맨십도 강하고 또 섹스 심볼이에요. 야하죠. 이런 분들이 이제 엔터 들어왔습니다. What feel like? 어떤 느낌이 드냐면 어, bona fide renaissance다. 자, bona fide 스페인 말인데요. 진정한, 뭐 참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진정한 르네상스, 어떤 부흥기라, 부흥처럼 느꼈던 어, 것은 지금보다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어떤 부흥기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또 비록 It's been nearly thirty years. 지금 거의 삼십 년이 되어 왔잖아요. 그가 데뷔한 이후로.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as dulcet. 자, dulcet이란 말은 감미로운 이런 뜻이거든요. 어, 구십 년대 그런 것만큼 감미롭고 그의 댄스는 마치 움직입니다. 마치 sinuous. Sinuous란 말은 이렇게 이런 파형입니다. 파형. 그래서 부드러운 굴곡을 그리면서 춤을 추고 또 그의 흔히 그 shirtless torso, 왜 torso라는 것이 왜 데생할 때 쓰는 몸통만 있는 그런 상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육질의 어떤 상. 이런 것들이 마치 chisel, 조각대청 것처럼 조각 같은 그런 몸이 갖고 있다는 거죠. 근육이. 그리고 그의 스케줄은 as busy, 아주 바쁘다는 거죠. 자, fresh off, 바로 나왔다는 거예요. 신선하게. 그의 wildly popular 라스베가스의 residency, 이런 그 residency로부터 이제 인기가 폭발적으로 갓 나오면서 이것이 이제 sold so well it got extended. 아까 두 번이나 get extended, 두 번 연장됐다고 그랬잖아요. Residency. 그래서 그는 released the three new single in the past year. 지난해 이제 새로운 세 개, 세 개의 new single을 발표했는데 이것이 이제 be set to debut 했다는 거죠. Ninth studio 앨범에, 아홉 번째 앨범에. 그 제목이 아까 Coming Home이었죠. 자, 이것이 이제 이월 구 일 날이었는데 그것이 바로 그가 Take the biggest stage죠. 가장 큰 무대에 서기 전 이틀 전에 나왔다는 거죠. 그것이 이제 in the Entertainment Mall, 아까 라스베가스 전 세계 그 예술쇼 무대에서 가장 큰 무대였던 그 라스베가스 쇼가 있은 뒤에 나왔다는 거죠. 자, 근데 그 하나는 has been known, 알려져 왔는데요. 어, draw more than one hundred million view입니다. 그러니까 일억 view가 이상이 이제 봤다는 것이고, 어, graced, 이제 영예롭게 됐다는 것이죠. The like 예를 들면 프린스라든지 유투라든지 마돈나라든지 마이클 잭슨과 같은 그렇게 영예로운 사람으로 이제 들어왔다. 그거 이제 거의 이제 마이클 잭슨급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슈퍼볼의 그 하프타임 쇼에 이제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어셔의 타임이죠. 어셔의 시간. On the Super Bowl에 이제 나왔던 이런 것들이 어, all the more significant, 이런 그 무대를 더 이제 의미 있게 중요하게 만들었던 것이죠. 자, here an artist. 물론 아티스트로서 그는 help define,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His 장르를 삼십 년 동안에 이제 그의 알앤비의 장르를 정의를 내려본다면 음, make it look effortlessly cool. 아주 멋졌다는 거죠. 노력 없이 멋지게 보였던 거예요. 자, thirty minutes, 십삼 분 동안 그는 have the world attention, 전 세계 관심을 아까 그 하프쇼에서 이제 보면서 가졌고, 어, chance to proudly declare, 아주 자랑스럽게 선언했다는 거죠. 어떤 기회를? What many already know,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 그것이 뭐였냐면 알앤비가 지금 죽지 않았다라는 것을 일종의 선언하는 그런 것을 어, 느낌을 줬다는 거죠. 자, while there's sure, 물론 확실히 flashy, 번쩍이는 그런 theatric 무대, 그 다음에 busy, 아주 바쁜 게스트 스타들, 그 다음에 possibly new music, 이런 가능한 새로운 음악들. 왜냐하면 만약 왜냐하면 if anyone know how to put on a show, put on show, 어떻게 하면 그 쇼에 나올 것인가를 안다면 it's Usher, 그것은 바로 어셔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스러운 baby인 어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셔만이 이런 어, 무대라든지 그런 busy, 아주 그런 바쁜 스타들을 초대하고 이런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쇼, 쇼맨십이 강하다는 사람은 바로 어셔밖에 없다. The real measure of success, 성공의 진정한 잣대는, 측정은 그의 이제 ability, 그의, 그의 능력인데 그의 능력은 offer, 제공하는 것이다. On the largest possible scale, 그러니까 전명구네요. 가장 큰 어, 가능한 그런 규모로 what he's always given his fan, 이미 그의 팬들에게 주어왔던, 주고 왔던 엄청나게 큰 무대를 선언하는 게 바로 그의 능력이라는 거예요. 큰 무대를. 자, a moment to succumb to. 자, succumb to 하면 굴복하다. 자, spell of his serenade. 그러니까 그의 이런 사랑을 고백하는 그런 알앤비 노래의 매력에 굴복할 순간이다. 아주 멋진 표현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셔라는 가수의 알앤비 스타로서 절정에 달아있는 그런 슈퍼볼 모델을 통해서 이 에세이가 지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어셔라는 가수, 알앤비의 황제라고 불려지는 가수, 우리나라의 비와 같은 느낌의 가수의 그런 느낌을 보고 싶다면 자, 어셔의 음악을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